엄마의 마음이 되어라. 모든 이에게 엄마가 되어라. 모든 이에게 엄마가 된다는 것은 십자가 아래 계신 성모님의 마음을 담는 것이다. 십자가 아래 계신 성모님은 성부시여, 성부시여, 제 아들을 살려주소서 라고 절규하지 않으셨다. 성부시여, 성부시여, 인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, 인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, 제 아들의 제물을 받으시고 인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라고 하신 성모님처럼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엄마의 마음이 되어주는 것이다. 모든 이의 엄마가 되어주어라. 성모님께서는 예수님을 낳으실 때 온 인류도 함께 낳아주셨다. 성모님께서는 예수님 안에 온 인류가 들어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 인류를 낳는다는 것을 알고 계셨다. 그래서 성모님은 온 인류의 어머니이신 것이다. 아담과 하와로부터 마지막 인류까지 온 인류를 구속하기 위해 당신 아들이 고난과 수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까지도 다 아시면서 예수님을 낳으신 것이다. 성모님께서는 그런 예수님 안에 있는 온 인류의 어머니가 되실 것을 알고 계셨던 것이다. 그래서 성모님은 온 인류의 어머니이신 것이다. 성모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청하실 때 아직 나의 때가 되지 않았어도 때를 앞당기면서까지 어머니의 청을 들어드린 것이다. 그러니 너희도 성모님처럼 모든 이의 엄마가 되어 주어라. 나이도 보지 말고 남자든지 여자든지 성별도 보지 말아라. 오직 그 사람 안에 있는 영혼만을 보아라. 그 영혼만을 보면서 엄마가 되어 주어라. 너희가 그 영혼을 위해 엄마의 마음으로 청하면 내가 들어주겠다. 그 사람의 믿음이 크든지 작든지 상관하지 않고 그가 바르거나 그르거나 따지지 않고 그 영혼을 위해 엄마의 마음으로 청하면 들어주겠다. 너희는 자녀들을 찾을 때 이름을 부른다. 그러면 숨어 있든지 방에 있든지 눈에 보이지 않던 자녀가 너희 앞에 나타나 모습을 드러낸다.
이와 같이 너희도 하늘의 여왕이시며 온 인류의 어머니시고 모든 영혼들의 여왕이신 내 어머니를 지극히 거룩하시고 지극히 위대하신 여왕이신 성모님이라고 부르면 아버지이신 성부와 아들이신 성자와 성부와 성자의 사랑으로부터 발하시는 성령의 하느님이신 성삼위 하느님께서 나타나 너희와 함께 하시고 내 어머니도 함께 계실 것이다. 그래서 성삼위 하느님의 이름을 부르며 행하는 너희의 모든 행위는 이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증표가 될 것이다. 어미의 고통은 헛되지 않는다. 이 아버지의 성심을 가장 많이 닮은 어미의 고통을 나는 외면하지 않는다. 이 아버지의 성심을 닮은 모상으로 어미의 마음을 만들었다. 그 어미의 절규와 신음을 외면하지 않겠다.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어머니와 그 곁에 선 사랑하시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. 여인이시여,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. 요한 19장 26절.